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 배운 주식 발로 뛰어 알아보는 글로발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감독님 오늘 이렇게 차분한 시작 너무 좋은데요. 처음부터 이 발 선생님이 제 옆에 이렇게 앉아 계신다는 게 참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아니, 왜 당황하세요? 전 글로발님이 글로발 주식 고수될 때까지 옆에 꼭 붙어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니까 오늘은 어떤 나라를 통해서 이 글로발 주식에 대해서 배워볼지 근데 딱 보니까 이 분위기
네, 중국입니다.
근데 발 선생님 저희가 벌써 3회째인데 좀 음식 좀 미리 시켜두시면 시간도 절약하고 보기도 좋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시켜도 돼요?
네.
뭐야, 또 미션지가 여기 껴있네? 오늘의 미션, 중국 음식이 아닌 것을 찾아라? 아, 오늘 미션 너무 껌이네요.
깐풍기, 라조유, 팔보채, 양장피.
영파 삼삼? 인삼 들어간 중국 음식이려나요? 너무 메뉴도 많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음식부터 시키면서 천천히 알아봅시다.
그래. 유후! 이제 그만 드시고요. 아, 투자해야 되는 이유 좀 빨리 좀 말씀해 주세요. 이제 언제까지 드실 거예요?
중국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첫째로 중국은 점차 개방되고 있는 자본시장이에요. 중국의 글로벌 경제 발전에 대한 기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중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와의 연계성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4년에는 후강퉁, 16년에는 선강퉁.
잠시만요. 후강퉁, 선강퉁이요?
그럴 줄 알았어요. 후강퉁은 후, 상해, 강, 홍콩을 잇는다는 뜻이에요. 상하이와 홍콩이 교차 거래가 가능해졌다는 뜻이죠.
네. 그러면 선강퉁은 뭐예요?
선은 심천, 강은 홍콩을 뜻하고요. 둘을 잇는다 해서 선강퉁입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다른 지역과 중국 간의 교차 거래가 가능해지면서 자본시장 개방 범위가 점차 확대되고 현재 해외 자금이 지속적으로 중국 증시에 유입이 된다는 소리예요.
오, 개방 그리고 해외 자본이 유입된다.
그렇죠.
어허.
선강퉁, 후강퉁 이전에는 중국 본토 시장에 투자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둘째로 중국 소비의 확산이에요.
네. 이건 대충 좀 알 것 같아요. 왠지 그 중국 하면 또 인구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 인구가 많잖아요. 이거랑 좀 관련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드디어 3회쯤 되니까 이제 좀 이해를 하시네요. 맞습니다. 중국에는 14억 명의 인구가 살고 있어요.
와, 14억. 1위 국가답습니다. 와.
그렇죠. 중국의 14억 명 내수 시장은 세계 경기의 중요한 요소로 중국을 2대 강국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되었죠. 소득 수준이 향상되면서 소비 증가와 기술 혁신으로 인한 신제품 출시가 홍수처럼 합쳐지면서 소비 시장에서 양적 질적 변화가 나타난다 이겁니다.
인구도 많은데 이 소득 수준까지 올라갔다.
시진핑 2기 시대의 시작입니다. 글로벌 씨, 최근에 중국 대통령 선거에 시진핑이 또 재당선된 거 아세요?
네. 네.
이 시진핑이 장기 집권을 하게 되면서 정치 개혁, 산업 개혁을 통해 내수 시장의 성장 동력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또 성장을 한다고요?
대박이죠?
와우.
낮은 수준의 자본시장 발전 단계를 OECD 국가 반열에 올려놓기 위해서 2018년, 2019년은 중국 증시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고 1대1로 프로젝트는
네. 뭐 이게 1대1로 뭐 이렇게 뭐 맞대 뜬다 뭐 이런 거요?
에이, 그게 아니고요. 1대1로가 뭐냐면요, 중국 주도의 신실크로드 전략 구상이에요. 중국과 주변 국가의 경제, 무역 합작 확대의 길을 연다는 대규모 프로젝트죠.
자, 말 그대로 실크로드를 다시 열겠다.
중국 역사상 최대의 팽창 정책으로 구경제의 안정화와 신경제의 확장, 금융, 문화의 플랫폼으로 점차 그 범위를 확대해 나갈 거예요.
이게 올해와 내년에 정말 팽창, 말 그대로 팡!
그렇죠. 빵!
팡!
빵!